이백팔십억 원짜리 군산 내항 폭풍 해일 침수 방지 공사가 터덕거리고 있습니다. 근대역사박물관 뒤편에 설치된 지장물이 제때 철거되지 않으면서 공사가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동백대교에서 근대역사박물관 뒤편으로 이어진 군산내항. 바다와 맞닿은 외곽에는 특수재질의 투명 방호벽이 쳐져 있고 계단식 친수공원 조성을 위한 기반공사가 한창입니다. 해수위 상승 속도가 빨라지면서 바닷물이 자주 잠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추진하는 침수방지 공사입니다. 군산해수청은 이백팔십억 원을 들여 지난해 유월 착공에 들어가 내년 유월 말 완공할 예정입니다. 공사가 마무리되면 잡초와 건축자재, 폐기물로 뒤덮인 내항 일대가 시민들과 관광객을 위한 친수공간으로 재탄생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지장물 철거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다섯 달이 넘도록 그대로입니다. 군산해수청은 기재부 땅에 컨테이너를 놓고 임시사무실로 사용해온 여덟 개 업체에 대해 지난해 말 자진 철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두 차례의 계도기간과 협의를 거쳐 지난 유월 전부 철거에 합의했지만 두 달이 지나도록 지장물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일부 업체가 이전 장소와 운송 문제를 제기하고 나서 합의 사항은 지켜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군산해수청은 조만간 이들 업체와 다시 협의를 마무리 짓고 차질 없이 공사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제 이전하는 것으로 저희가 협의를 했고 어디로 이전해야 될지를 다시 협의를 하기로 했어요. 협의가 이제 안 되면 저희가 행정대집행이나 뭐 이런 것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은 지금 그 사람들하고 같이 협의 중이에요.
관광지의 오점이 된 군산내항. 지장물 철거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친수공간 조성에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